여기 몸에다가 꽂아서
네.
이렇게 모, 몸, 몸에 레몬을 다더니 레몬이 맛있고 안 상한 거예요.
네. 네. 다시 싱싱해졌어요?
네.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그럼 레몬을 팔 수 있겠어요.
예!
그럼 아까 뭐 필요하다고 하셨었죠?
로봇
레몬이랑?
레몬이랑 그 다음에 피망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여기 있습니다. 레몬이랑 피망. 그런데 너무 커서 이게 카트에 안 들어가시네요.
그러면
배달해드릴 수 있- 있는데 배달해드릴까요?
아니요, 우리가 피망으로 기차를 타서 갈게요.
기차를 타고 간다고요?
네!
음, 피망 기차요?
네!
아, 알겠습니다. 일단 지금 음, 레몬이랑 피망이랑 만 원이에요.
네, 그러면 카드 여기 있습니다.
네. 헉, 그런데 우리 망고랑 사과를 도둑 맞았어요. 어떡하죠? 오잉? <laughs> 누가 훔쳐간 거예요?
예나요.
예나가 훔쳐갔어요. 어떡해요? 어떡하죠?
조카 가져갈게.
도둑 맞았을 때 누구를 불러야 하죠?
예나인데요. 엠 폴레.
폴리 경찰 도와줘! 출동!
안 돼요.
주세요. 어, 과일을 훔쳐가시면 안 돼요. 계산을 하셔야죠. 예나한테도 카드 줘. 자, 어, 얘다 카드를 줘. 어, 자, 카드로 계산을 하시면 제가 한 번은 용서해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리 오세요. 카드를, 카드로 계산을 하세요. 주세요, 카드. 네, 이만 원입니다.
응.
여기 있습니다. 과일 가져가셔야죠. 자, 맛있게 드세요. 카드 챙기시고요. 카드 잊지 마세요. 자, 맛있게 드세요.
응.
경찰 아저씨, 경찰 아저씨, 도둑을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도둑이 필요할, 도움이 필요할 때 또 요청 드릴게요. 안녕히 가세요.
네, 우리
아, 도둑이 나오고 말이야, 아주.
고마워요.
네.
고마워요.
아, 안녕히 가세요, 신데렐라 손님.
네, 그런데 벨도 인사해줘야죠.
아, 벨도 안녕히 가세요. 미안해요, 인사를 못해서. 다음에 또 오세요.
벨은 피망 말고 너무 좁아가지고 레몬, 레몬으로 타고 간대요.
네. 네. 레몬 기차를 타고 집에 간대요?
<laughs> 네.
아, 조심히 가세요.
찍찍 벅벅.
찍찍 뽀뽀.
다 왔다.
어, 이제 손님이 없네.
걔네 여기서 가위바위보!
이게 뭐예요?
<laughs> 가위바위보!
아, 마트에 손님이 없어요. 이제 문을 닫을까? 손님이 없으니까.
한 번!
맞아요.
한 번! 우리 한 번!
친구들이 하는 거예요.
한 번! 한 번!
어, 다 팔려서 이제 옥수수랑 감자랑 배랑 오렌지만 남았네.
응.
얼른 팔고 집에 가야 되겠다.
저는, 저는 감자랑 옥수수랑 필요해요.
난 집에만 들었어.
네, 감자랑 옥수수. 와, 옥수수가 정말 싱싱하거든요. 방금 수확해 온 거예요. 옥수수 농장에서요. 감자는요, 밭에서 방금 뽑아와서 엄청 싱싱하답니다.
와!
얼마예요 해야지?
얼마예요?
아, 두 개에 오천 원이에요.
그런데 잠깐만요.
네.
카드가 없어요.
네. 카드를 놓고 오셨어요, 집에?
아니요.
그럼 어디에다 놓고 오신 거예요?
누가 가져갔나 봐요, 카드를.
카드를 누가 가져갔다고요?
아, 옆에 있어요.
아, 옆에 있었군요. 잘 챙기세요. 카드는 중요하니까요.
여기 있어요.
네, 띡 결제됐습니다. 카드 잘 챙기시고요. 자, 여기 담아드릴게요.
네.
옥수수랑 감자, 싱싱한 옥수수랑 감자예요.
그럼 제가, 그럼 제가 감자기차를 타고 갈게요.
엄마 친구 나도
음, 네. 음.
옥수수를 태우고.
감자 조심히 가세요.
이거 먹어요.
네.
암냠냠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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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여기 있다. 히히히. 카드 여기 있어요.
네.
이제 손님이 한 번 더 있어요.
아, 네. 어서 오세요. 이제 오렌지랑 배가 남았어요. 다른 건 다 팔렸거든요.
여보세요.
필요한데요. 그럼 저는 오렌지다, 오렌지만 필요해요.
고용,
아, 그래요? 오렌지는 하나 남았어요. 이거 엄청 크고 달콤하고 맛있는 오렌지예요.
그러면 손님이 배 한 개 더 가져가면
네.
손님이 여기
되겠어요.
누가요?
있어요.
얘나요.
예나 손님이요?
네.
아, 예나한테는 이거 배, 배 줘도 될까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이거 파-
아니, 아니, 크리스토퍼가,
네.
배, 배가 없어가지고 배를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크리스토프 손님이 올 때까지만 문 안 닫고, 마트 문 안 닫고 좀 기다릴게요.
네.
네.
크리스토프는 금방 온대요, 이제.
아, 네. 주주는 오렌지 하나만 드리면 되죠?
네.
카드 주세요. 오천 원이에요.
여기 있습니다.
네.
어, 카트가 어딨지?
카드, 카드 잘 챙기시고요, 손님.
여기 카트에다가 넣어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요.
감귤 기차를 타고 갈게요.
아, 오렌지예요, 오렌지.
오렌지 감귤 기차를 타고 갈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어, 어, 나는 카트, 카트 기차를 타고 가야지.
네. 어, 벌써 시간이 열 시가 됐네. 문 닫을 시간이 다 됐네, 마트. 그런데 왜 크리스토프는 안 오지?
왔다.
와, 어서오세요, 크리스토프님. 기다리고 있었어요. 여기 배가 준비되어 있어요.
고맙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만 원이에요.
여기 있습니다. 만 원.
네, 결제됐습니다. 포인트 적립하시겠어요?
고맙습니다. 네.
포인트 번호 불러주세요.
이사사. <laughs>
이사사사요?
아니, 이랑 사랑, 그 다음에 일 층에 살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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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laughs> 네. 이사사사 이름, 이름이 뭐예요?
크리스토프요.
아, 크리스토프님 적립됐습니다. 포인트가 많으시네요. 다음에 오셔서 포인트도 쓰세요.
토끼요, 토끼지요, 네.
네.
음, 그런데 잠깐만요.
안녕히 가세요.
응? 내가 산
아, 다 팔았다. 이제 마트놀이 끝.